안녕하세요. 저는 아침 열 시에 약을 먹거든요. 근데 일단은 저는 고용량 엽산을 아침에 하나를 먹고, 제가 고용량 엽산을 먹는 이유는 제가 반착 검사를 일 차 유산을 하고 진행을 했어요. 그래서 보니까 엽산대사 저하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고용량 엽산을 지금 한 세 달째 먹고 있고, 그리고 반착 겸-, 검사 결과에서 혈전도 문제가 살짝 있더라고요. 그래서 프로테인 S 수치가 한 오십칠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차 때는 제가 크녹산을 맞았었어요. 근데 크녹산이 사실 너무너무 주사의 끝판왕? 시험관의 끝판왕? 약간 이런 주사잖아요. 그래서 맞고 나면 진짜 막 허벅지 뒤에 땀 장난 아니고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, 그게. 그래서 이번에 너무 두렵다, 선생님께 크녹산을 안 맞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일단 아스피린을 그럼 두 알을 먹어보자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침에 한 알, 저녁에 한 알 이렇게 아스피린 먹고 있고, 그다음에 배란을 막는 프로기노바, 인공주기 하고 있어서 프로기노바는 세 알 먹고 있어요. 하루에 아침, 점심, 저녁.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새롭게 추가된 약이 있는데 제가 다낭성이 조금 있어요. 그리고 유산을 조-, 두 번이나 했기 때문에 처방해주신 다이아벡스라는 약인데요. 알이 진짜 커요.
거의 손톱보다 큰? 이게 삼킬 때 진짜 조심히 먹어야 되더라고요. 근데 이 약은 원래는 당뇨 환자한테 쓰이는 약이래요. 이게 부작용이 되게 심할 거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먹어보니까 어, 속이 막 울렁울렁 거리는 뭐 이런 증상도 있고, 그리고 화장실을 가게 되더라고요. 화장실 가는 건 좀 좋았는데 속이 너무 안 좋아서 좀 삶의 질이 떨어지는 느낌? 약간 입덧하는 느낌, 그러니까 입덧은 아직 안 해봤는데 입덧하는 느낌이 약간 이 느낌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세 번은 무리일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한 알로 줄여가지고 먹고 있는데 한 알 먹으니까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한 알 먹고 있어요.
어.
제가 오늘 병원에 갔다 왔는데 내막이 팔 점 구인 거예요. 그래서 오늘 통과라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이식이 잡혔습니다. 이식일은 십육 일이고요. 그래서 내일부터 프롤루텍스랑 크리논겔 질정 사용하기로 했어요. 프롤루텍스는 사실 막 되게 아프다고 하는데 크녹산을 맞았어서 그런지 약간 크녹산에 비하면 그래도 맞을만한 주사? 천천히 맞으면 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노래 틀어놓고 한 노래 세 곡 지나갈 동안 천천히 천천히 맞거든요. 그러면 진짜 좀 괜찮더라고요.
그리고 제가 지금 배아가 오 일 배양 다섯 개를 그러니까 수정이 됐었는데 그 중에 세 개가 이제 다 실패를 하고 나머지 두 개가 남아있어요. 그래서 두 개 중에 한 개는 피지에스를 보내기로 해가지고 동의서 작성을 하고 왔거든요. 통과가 되면 통과된 애를 넣고, 만약에 통과가 안 되면 안 된 하나를 넣을 건데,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면 다섯 개 중에 네 개를 걸렀으면 마지막 한 개는 정상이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, 만약에 통과가 안 돼도 그 아이는 건강한 아이일 거다라는 지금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.
이게 올라가면 그 좀 더 뜨겁죠. 효과는 더 있으면서 땀이 더 나지. 제일 처, 처음 오신 분들은 좀 뜨거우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. 예, 치마를 치마로 여기를 감싸고 앉아서 연기가 안 나오게. 연기가 몸으로 싹 전부 다 스며들게.
수진아, 이거 떼줘라. 휴지 닦았는데 휴지 붙었어.
진짜? 어. 눈물. 이런 거 찍어서 써야지. 네. 이것은 뭐지? 휴지.
언니, 언니 붓기 쫙 빠졌어.
어. 진짜? 매일 이렇게 하면은 엄청 건강해질 것 같아.
아니에요.
제리 엄마야?
쏘리 엄마, 기저귀 갈 시간이에요.